평가지표 26. 급여 제공 역량관리. 첫 번째 평가 기준으로 급여 이용에 필요한 정보를 기관 내부에 게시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현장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 현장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운영 규정의 개요, 직원 근무체계 또는 인력 현황표, 제공하는 장기 요양급여의 종류, 비급여 대상 및 항목별 비용, 프로그램표, 근무 현황표, 노인학대 신고기관, 화재 영업, 전문인 배상 책임보험 증서 사본, 최종 장기 요양기관 평가 결과 등 급여 이용에 필요한 정보를 기관 내부에 게시하세요. 두 번째 평가 기준으로 노인 장기 요양보험 홈페이지에 장기요양기관의 정보를 게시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전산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 전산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노인 장기 요양보험 홈페이지에 주소, 전화번호, 인력현황, 시설현황, 급여 종류 등 시군구에 신고할 항목과 장기 요양급여 이용계약에 관한 사항, 사진, 홈페이지 주소, 비급여 대상 항목별 비용, 교통편, 주차시설, 보험가입 여부 등 노인 장기 요양보험 홈페이지에 등록할 항목을 등록하세요. 세 번째 평가 기준으로 기관의 정보가 변경된 경우 지체 없이 수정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전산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 전산 확인은 기관에서 준비할 사항이 없습니다. 이상으로 평가지표 28 수급자 알권리 보장에 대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